아니구나. 아직 이 스테이지구나. 뭐. 근데 왜 이렇게 팔 보스가 벌써 나왔지? 보스들이? 나라라. 이거 슬립 한번 먹어봅시다. 슬립. 슬립. 뭐야, 얘 게임해야지 왜 자고 있어? 뭐, 뭐 한 거지? 아니, 잠깐만. 뭐 에너지가 찼나, 지금? 에너지 찼습니까, 방금? 안 찼어. 아, 뭐야. 그냥 자는 거구만. 나루토 미스터 한번 제가 한번 검토해볼게요, 그거. 약간 좀 여러분들하고 만화 보는 기분으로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생각했던 것이야. 원피스 해적무쌍 쓰리도 있는데 그거는 영문판만 나오고 아직 한글 패치가 안 나왔다고 그래서 좀 그거 좀 더 이따고 이따 하려고요. 따라라라라. 호호! 야, 저는 뭐라 노래는 엄청 빨리 달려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느린데? 큐플레인 족보 때문에 망했잖아. 족보 때문에. 퀴즈 퀴즈는 되게 좋은 게임이었는데 그거 솔직히 그 족보 때문에 망한 거야. 너무 막 다, 다 뿌려가지고 막. 역시 모든 게임에 있는 핵은 근절돼야 됩니다, 여러분들. 따라. 아, 진짜 우산으로 때리지 마라. 기분 나쁘다. 쟤 좀 불안한데? 어, 너무 철벽방어인데? 잠깐만. 채치수야, 거의. 야, 채치수 일로 와봐. 골밑을 내어다오. 됐어. 하! 쓰레기 같은 놈이. 아, 나 진짜. 아, 슬라이딩 했는데, 먼저. 아. 괜찮아. 목숨이 다섯 개가 됐지만 괜찮습니다. 따라라라라. 와, 방어술 쩌네요, 진짜로. 여기서 무조건 일! 보너스 한 개를 먹어. 예, 우리 핫뚜껑님 반갑습니다. 따라라. 아, 이거 쓰레기인데. 저거 안 먹는 이만 못해. 먹지마. 어, 여기는 새들도 빠르구나.
아, 이거, 이거, 이거 먹어야지, 이거. 이거 먹어야지. 따라라. 따. 토네이도. 훌륭한 아이템이지. 죽여버렸! Yes. 그래서 뭐 제가 모든 게임을 다 공략하는 건 아니에요. 뭐 이렇게 즐게임 하는 날도 있고 또 공략하는 날도 있고 그런 거지. 와. 그쵸. 나루토 게임은 한글로 나왔죠. 해적무쌍은 아직 안 나오고. 난 그렇게 알고 있는데? 아까 제가 검색을 해봤거든요. 시, 실은. 근데 아직 안 나왔다, 안 나왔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나도 즐게임 좀 해야지. 맨날 공략하면은 내가 무슨 로봇입니까, 로봇? 얘 너무 빠른데 지금? 잠깐만. 아, 포도 나왔다고? 아, 와, 이 새끼. 하... 꺼져. 너 안 먹어. 쓰레기 같은 놈이. 안 돼. 목숨이 없다. 따라라. 따. 근데 원래 게임은 제가 요즘 느끼는 게 그거예요, 여러분들. 메탈슬러그 여러분들이 막 공략해서 하면 재밌을 것 같지? 그거 여러분들 그냥 동전 졸라 넣으면서 그냥 맞게임 하는 게 더 재밌어요. 그러니까 이피 플레이 하면서 그냥 코인 전사, 지갑 전사 플레이라는 게 훨씬 재밌기 때문에 뭐 사람마다 그건 다르겠지만 약간 이런 게임도 그런 거죠. 따라라. 괜찮아. 엔딩 깨는 데는 문제 없어요. 뭐 이 목숨으로도 충분히 깰 수 있는. 근데 여기 왜 이렇게 폭탄들이 많아? 오오오, 이 새끼가 하이언을 깨주고 당연히 깨죠. 이 목숨으로. 이 목숨이 한 세 번은 깨겠구만. 따라라. 아, 나 저 불덩이 진짜 싫다. 아. 이거 먹어, 먹어. 그냥 먹어버려. 달려! 됐다. Good.
따라. 아, 에너지. 좋아, 에너지 먹어주고. 별, 아, 별 못 먹었네. 까비군. 지금이요! 여기서 보너스 하나 먹어야 됩니다. 아, 아, 저기서. 야, 근데 인형 뽑기가 왜 안 나오지? 더럽네, 진짜. 어, 왜 흑백이야, 여기? 어, 여기 일 스테이지 아닙니까? 야, 이거 일 스테이지인데? 맞죠, 맞죠? 일 스테이지에서 흑백만 된 것 같은데, 느낌이. 어, 왜, 왜 일 스테이지? 맞아, 맞아. 이거 일 스테이지에서 처음 했던 맵인데? 이게 뭐 스토리가 있나? 야, 과거로 온 건가? 다... 아, 폭탄 알은 못 먹어? 나 과거로 온 컨셉인 것 같아, 지금, 지금. 에너지 게이득? 목숨도 게이득? 아, 하긴 꿈이, 주제가 꿈이라서 그럴 수 있겠구나. 맞아, 맞아. 꿈의 샘 이야기니까, 뭐 꿈, 꿈꾸면서 막 스테이지 이동하는 것도 뭐 이상할 게 없지. 그러네요. 에이, 이 목숨이면은 처음부터 다시 해도 깬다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뭐 마지막에 좀 간당간당하다 싶으면 집중하면 돼요. 따라란 따라라라. 이거, 이거 보니까 갑자기 보시가 생각나네, 보시. 왜 갑자기 이 게임 하는데 보시가 떠오르지? 따라라라. 아, 우리 피오님 스티커 천 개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화질 쩐당! 감사해요. 따라라. 에이, 보시가 무슨 고통이야. 보시는. 뭐야, 여기 길 아니야? 길이 아니라고? 야, 누가 봐도 아래로 가는 거 아니었어? 와, 말도 안 돼. 와, 길이 아니었다니. 아, 소울매치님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스티커 천 개 환영이에요. 감사합니다. 아, 내려가는 게 아니었어. 올라가는 거였군.
아, 여기 있구만. 오케이, 오케이. 따. 보너스! 아, 이거 더럽게 안 되네. 옛날에 그냥 눌렀다면 무조건 일이었는데. 아, 됐네요. 보스네요. 가죠. 요몽한 새끼. 널 벌하러 왔다. 어, 진보스네, 진보스. 여러분들 얘 보시에 나오는 거 봤죠, 그때? 근데 나 얘 패턴이 기억이 안 나. 잠시만. 오, 막 커비처럼 빨아당기기도 하고. 보시 이 스테이지 류 나오기 전에 잠시 등장하죠, 이 보스가. 뭐지? 멍청인가? 왜 자꾸 너무, 아, 어어어, 잠깐, 오, 우와. 와, 근데 이 패턴은 랜덤인 것 같은데, 얘는 그냥 순서가 아니고? 피가 왜 이렇게 안 달지? 날라오는 패턴도 있었는데, 방금. 오케이, 오케이, 요거. 뭐, 대충 패턴은 다 파악했습니다. 멍청이네요, 멍청이. 아주 가볍게 이길 수 있겠군요. 다만 피통이 졸라 많네요, 얘는. 따라라. 저거만 조심하면 돼, 저거만. 따라라라. 망치? 망치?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와, 뭐야, 저 복어는. 오, 와, 야, 얘 커비랑 능력치가 똑같구나. 어, 저거 막 날아다니는 것도 있네. 오호, 커비의 그 약간 복사판인가? 들어와. 냅다 집어, 우와! 우와, 방금 뭐지? 와, 상상도 못했어, 저거 지금. 아, 저 뭐야? 저거 어떻게 되는 거야? 잠시만. 위험하다, 위험하다. 잠시만. 아! 와, 패배했어. 잠시만. <laughs> 아니, 이 새끼가? 뒤졌어. 가자. 맵 밖에서 왔어. 좋아. 됐어. 이, 이 새끼의 패턴은 내가 모든 걸 익혔기 때문에 이제 죽을 일 없어요. 덤벼. 가볍게 이겨주죠. 거의 한 대도 안 맞고. 들어와봐.
저 멀리. 또? 됐어. 간단하죠? 흠. 방금 망치 패턴이었는데 맞으니까 패, 패턴이 바뀌었죠? 그러니까 아이템 같은 거 있으면 되게 빨리 깨겠네. 던지는 거 마저 있으면은. 불 돌진하는 거 먹어도 되게 빠르게 깨겠는데? 지금이야 뭐 아이템이 없으니. 근데 또 보스라서 막 그런 특수 무기로는 데미지가 안 박히는 그런 설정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원래 보통 고전 게임의 보스들은 그런 게 있지. 따라. 거의 다 깼죠? 아까 리프 어택 쩔었는데. 뒤졌어 넌. 끝. 멍청한 자식. 한 대도 안 맞고 깼죠? 흠, 레벨 팔 The Fountain of Dream? 뭐야 이거? 어? 왜 왜 왜? 얘 뭐, 뭔데 뭔데 왜 이러는데? 나 임마 새끼야 저리 가! 질척이지 마! 뭐 임마 저리 가라고. 저기다 꽂으면 무슨 일이 일어나나? 뭔데 이게? 뭐야! 어? 아, 진보스구나. 아, 진보스. 아, 슈팅 게임, 슈팅 게임. 오호. 야, 진짜 잘 만들었다, 게임. 어? 이게 단순 famicom 게임이지만 이런 진보스 시스템에다가 슈팅 게임까지 또. 근데 피가 안 나는 건 기분 탓인가? 우와, 패턴 보소? 따라라라. 와, 돌진도 있네? 아, 저게 약간 깜빡깜빡일 때 때려야지 더 많이 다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때릴 때는 데미지가 잘 안 박히고 저거 깜빡일 때 때려야지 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중간?
이거 아래로 피하는 건가? 아, 이거 어떻게 피하는 거지? 유도인가 그냥? 따라, 아, 좋았어. 다 잡았군. 멍청한 자식. 까불고 있어. 간단하죠? 그냥 한 방에 보스를. 예! 이게 지금, 응? 뭔데, 뭔데? 또 있어? 아, 아니구나. 엔딩이구나. 어, 아니네, 아니네? 오, 이게 뭐야? 아, 이거 날아다니는 게 아니네? 그냥 바닥이 있네, 바닥이. 바닥이 있네, 바닥이. 아, 이걸로 점프뛰면 막아지네요. 자, 무슨 배트맨이야? 뭐야, 왜 안 맞지? 아, 아, 아. 저거 아래 데이터 같이 막 이렇게 깜빡깜빡이는 거기 맞아야지 데미지 박히네요. 우와, 순간이동 보소? 얘 약간 이스 이터널의 그 다크팩트 느낌 나는데? 좋아, 좋아. 그래도 뭐 그닥 어려울 것 같진 않은데, 느낌이? 호구 느낌이 나는데, 호구 느낌? 가만히 있으면 지 혼자 막 왔다 갔다 거리긴 하는데, 별로 뭐 영향가가 없어. 그냥, 뭐 큰 뭔가 데미지를 입히는 것도 아닌데, 지-, 졸라 왔다 갔다 해. 어디야? 덤벼봐. 맞아주고. 너무 많이 내가 움직일 필요가 없어. 아, 여기서, 아, 점프 왜 안 돼? 아, 진짜 점프. 아, 프레임 드랍 때문에 점프가 잘 안 되네. 됐어. 약간 패턴 파일도 있겠네요. 이게 뭔가 저 패턴이 랜덤인 것 같으니까, 저 녀석 아래에 이렇게 데이터 있는 데가 데이터라고 하네. 깜빡깜빡거리는 게 있는 데가 잘 나오면은 빨리 깨겠네, 이 보스는. 뭐야 이건. 방금 새로운 패턴이 또. 자, 때려주고. 네, 별로 막보스 치고는 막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따라라.
Yes. 예이. 꽝꽝꽝. 멍청한 자식. 자, 그랬어요. 이 목숨으로 깬다 그랬죠, 여러분들? 얘 말고 또 보스 나온 거 아니겠지? 헉, 다리 부서졌어. 커비 엔딩은 또 처음 보는 것 같네. 꿈의 샘을 되찾기 위해 모험을 한 커비. 하지만 레레레레 대왕은 이름이 레레, 레레레레 대, 대왕이었어? 꿈의 샘에 나쁜 일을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아, 그 오리가 레레레레 대왕이야? 나쁜 일들은 악의 꿈이 나타나고 다, 시작되었습니다. 나이트메어라고 하는 악의 꿈은 꿈의 샘을 타고 꾸꾸꾸 동산의 모두를 지배하려고 한 것이었지요. 데레, 레레레레 대왕은 꿈의 샘의 힘의 기원이 되는 스타로드를 가지고 가서 악의 꿈을 방해한 것이었습니다. 레레레레 대왕하고 힘을 모아서 커비는 악의 꿈을 제거할 수 있었고 스타로드를 샘에 되돌려주면 모두의 꿈이 되돌아오는 것입니다. 이제 모두를 즐거운 꿈을 꾸는 것이 가능한 것이지요. 아, 대대대대, 대대대 대왕이에요? 이름 졸라 어렵네. 아, 이제 모두 즐거운 꿈을 꾸게 되는 거야? 과연? 뾰로롱. 아, 너무 귀엽다. 아, 요게 엔딩이네요, 여러분들. 아. 자, 이렇게 별의 커비를 한번, 여러분들, 별의 커비 꿈의 샘 이야기 famicom 버전을 오늘 여러분들하고 그냥 이렇게 수다 떨면서 한번 깨봤어요. 여러분들 어렸을 적에 이제 약간 추억이 있는 고전 게임이었는데 굉장히 귀여운 요소도 많고 좀 이렇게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 게임이었지만 아, 굉장히 재밌게 한번 깨본 것 같아요. 이게 내가 플레이한 거 보여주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난 여기서 불 먹고 깨지 않았어. 그냥 이거 빨아당겨서 깼지. 따라라라. 아, 여기서 또 태풍이 있어야지 좀 쉽게 깨는구나. 나 여기서 하이점프로 깼었죠, 여기. 여기서도 우산이 아니었잖아, 난. 와, 여기 우산이 있으면 그냥 데미지 박히는구나. 야, 이거 꿀팁이네. 야, 여기 우산이 짱이네, 그냥. 어, 이런 것들이 여기서 칼. 이거 그냥 맞다이로 깼었죠, 제가 아까.
어, 그냥, 아, 컴퓨터가 좀 잘하는데? 아, 얘는 또 하이, 하이 점프가 답인가? 아, 얘는 또 점프가 답이네. 야, 이걸 깬 다음에 알려주면 어떡해. 와, 이런 걸 또 숨겨놨다니. 오프닝에서 알려주지. 어, 아직 끝난 게 아닌가? The end. 따라라라. 왜 아무것도 안 나와? 나 움직이는 게 아닌데? 뭔가 되고 있어, 지금. 제가 키 먹어도 안 눌려요, 지금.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아, 요가 파이어가 쉽다고? 그냥 이게 엔딩인가 본데? 자, 어쨌든 여러분들 유튜브에 있는 다른 영상들도 많이 시청해주시고 구독 및 홍보, 영상 좋아요 및 댓글 많이, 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프리카TV 생방송은 매일 저녁 여덟 시 반에서 아홉 시에 시작하니까 아프리카TV 생방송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일단 녹화를 종료하고.